처음 여자가 되던 날 시인의 딸내미가 시집을 갔어요. 내가 난생 처음 여자가 되던 날 아버지는 나에게 꽃을 안겨주시고 어머니는 다 큰 여자가 되었다고 너무나 좋아하셔. 그때 난 사랑을 조금은 알게 되고 어느 날 남자친구에게 전화 왔네. 어머니는 빨리 받으라고 하시고 아버지는 이유 없이 화를 내시며 밖으로 나가셨어. 그때 나는 아버지가 정말 미웠어. 내일이면 나는 시집을 간다네. 어머니는 왠지 나를 바라보셔. 아버지는 경사났다면서 너무나 좋아하셔. 그때 나는 철이 없이 웃고만 서 있었네. 웨딩마치가 울리고 식장에 들어설 때 내 손 꼭 쥔 아버지 가늘게 떨고 있어. 난생 처음 보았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아버지 모습. 나도 같이 주저앉아 울고 싶었어. 내일이면 나는 시집이라네. 딸아이가 벌써 시집을 간다. 우리 엄마 살아계셨더라면 얼마나 슬퍼할까. 그때 난 눈시울이 뜨거워지는데 그 옛날 엄마 마음을 조금은 알 것 같아. 자꾸 바라보는 나의 딸아이 모습. 그래 사랑이란 바로 이런 거란 걸 외치지 못하도록. 그래 사랑이란 바로 이런 거라고. 그래 사랑이란 바로 이런 거야. 그래 행복이란 바로 이런 거라고. 내가 이 노래 가사처럼 똑같은 일을 벌려진 사람 중에 하나거든. 올 시인의 딸내미 내가 시집 보냈다 했잖아. 근데 너무 속상해. 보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 와. 그러니까 너무 또 단장님 계셨으면 땅땅 고마해라. <laughs> 그러니까 세상에 그래요.
자식은 품안의 자식이지.
너무 속상해. 내가 이 여파를 갖고 지를 키웠구만. 그치? 내가 여파라서 지를 키웠는데 말이야. 맞지? 시상에. 엿장수 엄마를 보러 안 오네. 바다 건너 살아, 바다 건너.
제주도.
<laughs> 바다 건너. 아유, 시상에. 듣고 싶은 노래, 다른 노래 불러야 된다. 즐거운 노래. 내 사랑은 해바라기 꽃 이런 거. 그렇게 속이 상하더라고요. 보내고 나니까. 내가 근데도 나도 일찍 갔거든. 근데 그때 내 부모가 속상한 건 몰랐단 말이야. 나도 일찍 갔어. 그러니 이렇게 젊은 애가 딸내미가 시집을 갔다 하겠지. 안 그래야 지 엄마 닮아갖고 지도 빨리 가버리더라고. 아유, 세상에. 보고 자란 게 시집 빨리 가는 것뿐이 없어가지고. 아유. 맞아, 안 그래 엄마? 그래 안 그래 엄마? 맞지요? 그렇더라고요. 그래 내가 이 노래를 맨날 불러. 요때 되면. 왜냐면 나도 엄마 아빠한테 미안하더라고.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 나는 우리 엄마한테 하루에 한 번씩 전화를 하거든요. 근데 요놈의 딸내미는 한 달에 한 번 목소리 듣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속 상하야 안 상해야. 그래갖고 내가 우리 엄마가 옛날에 나한테 한 말이 있네. 나중에 너랑 똑같은 거 나갖고 길러봐라 이렇게 하더만은 나도 젊었을 때는 안 했어. 근데 딸내미 시집 보내고 나니까는 이렇게 자꾸 전화를 해주더라고. 엄마 목소리가 듣고 싶대. 자식 목소리가 안 듣고 싶고. 그리고 자식은 와라 이렇게 찾고 싶지 않고 이상하게 자꾸 내가 엄마를 찾아가지더라고. 이렇게 거꾸로 세상이 그렇게 되더라고요. 아, 세상에.
우리 엄마도 과메기 먹으러 놀러 와야 되는데 우리 엄마는 충청도에 태어나서 충청도에서 커서 그런지 과메기를 먹을 줄을 몰라요. 딸내미는 객지를 돌아다니 엿장수가 돼갖고 과메기 환장을 하는데 <laughs> 과메기를 먹으면 우리는 감기가 안 걸려. 이 과메기를 우리가 겨울 내도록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통으로 쳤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바람이 통했단 말이야. 그러면 겨울바람에 이렇게 움직이는데 우리가 쉬는 날이 없이 금토일 다 맨날 공연을 하고 평일도 나와가지고 음악을 틀어놓고 이렇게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공연자들이 목이 튼튼한 이유가 뭔지 알아요? 겨울 내도록 요 과메기를 많이 먹어요. 그러면은 체력이 강해져요. 그리고 피를 맑게 해주고 뼈가 튼튼하니까 우리가 들고 뛰어도 그게 이 기운을 낼 수가 있어. 겨울 내도록 먹거든 우리가 이거를. 많이들 잡숴. 우리 언니는 드리고 싶어도 이게 못 잡수더라고. 이 충청도에서 태어나갖고 그게 자라서 이게 별로 모르더라고, 이 좋은 거를. 근데 이제 집안 얘기는 그만하고 내가 금방 뭐 부른다 하더나. 그렇지. 내가 좋아하는 해바라기 꽃. 언니야. 언니가 언니네. 언니 성이네 보니까는 내가 노래 부를 땐 자세히 못 보니 나보다 뭐 몇 살 안 많아 보이는구나. 나보다 딱 많아봤자 한 살 딱 많아 보인다. 이렇게 말할 때 기분 좋지요. 안, 기분 안 좋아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올해 22인데 나보다 한 살 많아 보인다고 23으로 보이는 게 <laughs> 기분 좋아? 근데 나는 해바라기 꽃을 좋아해요. 그래서 가을이 되면은 피어나서 해바라기 꽃, 이만 함지박 같은 해바라기 꽃이 펴있으면 촥 줄을 서 있으면은 세상에 코스모스보다도 장미꽃보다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해바라기 꽃을 대문 앞에다가 딱 냅두면은 복이 들어온다 하잖아. 금전이 들어온다니까 내년이 되면 다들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시라고 제가 해바라기 앞에 예, 큰 부자가 되시라고 해바라기 꼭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려 경례 이랴. 감사합니다. 아버지 건강하세요. 내 사랑이 해바라기 꽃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까만 밤 하얀 밤 달빛 속을 지새며 순정을 먹고 사는 꽃 아침 해가 뜰 때까지 당신을 그리며 이슬 맞고 피어나는 꽃 이 밤이 새면 태양을 바라보며 일편단심 님 그리는 꽃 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 리듬 변경 N3, 리듬 변경 N3. 내 사랑은 해바라기 꽃 당신만을 바라보면서 깜깜한 양말 고독으로 지새며 순정을 먹고 사는 곳 한없는 열정으로 당신을 그리며 인생 맞고 피어나는 꽃 이 밤이 새면 태양을 바라보며 일편단심 님 그리는 꽃 해바라기 꽃을 아시나요? 잘해요. 리듬 변경 오프. 이런 노래 좋아하시는구나. 성이 좋아하는 노래 해줄게. 딸 노래 들려줄까? 내가 쟤를 갖다가 왜 사실 쟤를 부르면 내가 쉽지. 근데 내가 쟤를 왜 조금 덜 있다 부르려는 줄 알아? 한 몇 곡만 내가 더 하고 두 곡만 더 하고. 왜냐면 쟤 아까 2시간을 했거든. 체력이 딸리거든. 그래서 예? 해도 돼. 그러면 오빠야가 한 곡 해라. 그 사이에. 그러는 사이에 우리 용이 체력 딸려서 내가 덜 시키는 거지. 애 죽을까 싶어갖고. 우리 딸내미 엄마가 고생을 해야지. 그래 내가 시집 보낸 딸이 저 딸은 아니에요. 제주도에 있다 그랬어. 내가 저 딸은 시집 보낸 거 아니야. 쟤는 시집 안 갔어. 쟤가 큰 딸이거든. 쟤는 시집 안 갔어. 내 요 시집 딸내미 시집 보냈다는 거 용이가 내 딸이냐면 내가 용이가 시집 갔는 줄 알고 사람들이 놀라. 이뻐. 내가 낳았는데 그럼 이쁘지. 지 엄마가 왕년에 미스 코리아 출신인데. 머리야. <laughs> 그리고 우리 오라버니 노래 뭐 어떤 거 부르고 싶은데?
안동역에서.
야? 안동역에서 내가 마이크 빌려드릴게.
내가 못 살아. 아예 여 팔고 가야 되겠다.
안동역에서 해놔. 어디가 언니야?